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맘을 알기 원하네. 그 길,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해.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소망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반갑습니다. 사사기 강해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주에는 자신이 놓은 덫에 걸린 입다에 대해서 살펴보았죠. 참된 신앙은 말이 아니라 믿음과 순종이 있음을 보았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3주 동안 사사 삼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사사기 13장을 통해서 마노아의 기도와 삼손의 출생이란 주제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사사기 13장의 주요 내용을 간략하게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행악과 하나님의 징벌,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악을 행하고 하나님께서는 40년 동안 블레셋의 손에 넘겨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마노아라는 사람의 아내에게 아기의 출생을 예언하시면서 그 아기를 하나님께 나실인으로 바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전해들은 마노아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은 응답하셔서 마노아에게 나타나서 다시 말씀을 전하시고요. 그리고 마노아가 여호와의 이름을 물어보고 또 마노아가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고 삼손이 드디어 출생하기까지가 사사기 13장의 내용입니다. 이제 말씀을 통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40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40년이면 이 사사기에서 가장 긴 압제의 기간입니다. 그만큼 이스라엘의 악이 더욱더 심해졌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2절 읽어보겠습니다. 소라 땅의 단 지파의 가족 중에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더라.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더니.
마노아라는 이름의 그 사람, 그런데 아내가 임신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 마노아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하는, 즉 마노아가 자식이 없다는 사실이 의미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소망이 없는 이스라엘의 현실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심에도 불구하고 점점점 악해지는 이스라엘의 죄악, 더욱더 어두워진 이스라엘의 신앙과 믿음, 즉 소망이 없는 이스라엘의 현실을 자식이 없는 마노아의 모습으로 은유하는 거지요. 마노아의 아내에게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서 출생의 예고를 하지요. 그런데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의 아내를 향한 명령과 태어날 아기를 향한 명령으로 구분해서 이야기합니다. 4절입니다. 그러므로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마노아의 아내를 향해서는 두 가지를 금하십니다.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고 부정한 것을 먹지 말라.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임신해서 아들을 낳을 것이기 때문에 여호와의 사자가 이렇게 명하는 거지요. 그렇다면 태어날 아기를 향한 명령은 무엇입니까? 5절입니다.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어떤 명령입니까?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라. 즉 머리카락을 자르지 말라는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실인이 되어야 할 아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장차 태어날 아기를 하나님께 나실인으로 바치라고 이야기하지요. 여기서 나실인, 나자르라는 단어는 성별, 헌신을 뜻합니다. 하나님께 거룩히 구별하여서 바치는 것을 이야기하지요. 민수기 6장에 보면 이 나실인이 지켜야 할 세 가지 규정이 나옵니다. 첫 번째, 포도주, 독주와 관련된 것을 먹지 말라. 쉽게 말하면 술을 마시지 말라는 거죠. 두 번째, 머리카락을 자르지 말라. 세 번째, 시체를 만지지 말라. 죽은 사람이나 죽은 동물을 만지지 말라는 겁니다.
그런데 나실인은 일정 기간 동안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내가 나를 또는 내 자식을 한 달 동안 또는 1년 동안 나실인으로 바치겠습니다 하면 나 혹은 그 아들이 한 달 동안 또는 1년 동안 술을 마시지 않거나 머리를 자르지 않거나 죽은 시체를 마시지 않는 거죠. 만지지 않는 거죠. 그런데 그 기간이 끝나면 그 다음부터는 술을 마셔도 되고 머리카락을 잘라도 되고 또 불가피한 경우에는 시체를 만져야죠. 장사를 지내야 되니까. 그런데 지금 태어날 아기에 대한 하나님의 명령에는 이 기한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7절입니다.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자, 언제부터 언제까지요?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평생. 이 태어날 아기는 평생 나실인으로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 아기를 태어나게 하시는 목적입니다. 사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장차 태어날 아기를 나실인으로 세우시는 목적, 이유가 있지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제 이스라엘이 구원받는 길은 군사적인 방법이 아니라 거룩, 순종, 헌신의 회복뿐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지금까지의 사사는 주로 군사적인 방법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했지요. 첫 번째 살펴본 옷니엘, 그는 메소포타미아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했습니다. 에훗, 암몬 족속, 드보라, 기드온, 입다 모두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구원은 군사적인 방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합니다. 그들의 죄악은, 그들의 행악은 고쳐지지 않습니다. 더 심해집니다. 결국 군사적인 구원의 방법은 근본적인 문제 해결이 아니라는 거지요. 근본적인 해결책은 무엇이냐? 하나님을 향한 구별됨, 순종, 그리고 헌신임을 태어날 아기를 나실인으로 세워서 그 아이를 본으로 보여서 이 땅에 지금 잃어버린, 이 땅에서 보여지지 않는 하나님을 향한 구별됨과 순종과 헌신의 모범을 삼아서 그들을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자 하나님의 의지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자는 마노아의 아내에게 나타나서 이 아기의 탄생에 대한 고지를 하시죠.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전해들은 이 남편 마노아, 한 집안의 가장이잖아요. 그러니까 마노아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8절입니다. 마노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주여 구하옵나니 주께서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사 우리가 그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하나님, 왜 제 아내에게만 나타나십니까? 제가 이 집안의 가장인데 저에게도 좀 나타나셔서 말씀해 주세요 라는 서운한 마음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 마노아의 기도에는 중요한 것이 담겨 있습니다. 뭐냐면 마노아의 기도가 무엇입니까? 무엇을 간구합니까? 우리가 낳을 아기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가르치소서. 예전에 섬기던 교회 마노아 기도회 때 말씀드렸지만 사실 제가 마노아라면 여호와의 사자를 만났을 때 이렇게 물어볼 거예요. 진짜입니까 하나님? 제 아내에게 아들 주신다 했는데 사실입니까? 믿어도 됩니까? 증거를 보여주세요. 정말 아기를 주시는 겁니까? 자식이 없이 살아온 마노아이기에 그의 관심은 아들을 정말 주실 것인가? 그 아들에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마노아는 여호와의 사자를 만났을 때 무엇을 듣고 싶어 합니까? 어떻게 이 아이를 가르쳐야 되는지를 다시 말씀해 주세요. 마노아의 관심은 아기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있습니다. 이것이 마노아의 믿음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마노아가 마노아의 아내보다 믿음이 좀 덜하지 않느냐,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노아가 아니라 마노아의 아내에게 계속 나타나시지 않느냐라고 말씀하기도 하는데, 제가 볼 때는 마노아의 믿음도 대단합니다. 마노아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의심하지 않고 전적으로 신뢰합니다. 정말입니까? 사실입니까? 그런 의심 없습니다. 질문 없습니다. 아기가 태어날 것을 전적으로 신뢰하면서 그 아이를 어떻게 키울 건지를 다시 한번 저한테 직접 말씀해 주시기를 구하는 거예요.
지금 이 사사시대, 이 어두운 불신앙과 불순종의 시대에 마노아와 같은 믿음의 사람이 촛불처럼 그 시대를 밝히고 있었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마노아에게 삼손을 태어나게 하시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마노아의 가정은 믿음의 가정이었고 마노아와 그의 아내 모두 믿음의 사람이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노아의 기도가 응답되어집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나타나서 마노아의 간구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네가 여인에게 말한 것들을 그가 다 삼가서 포도나무의 소산을 먹지 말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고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은 다 지킬 것이니라. 무엇을 말씀하시지요? 명령한 것을 다 지키라. 온전한 순종을 말씀하십니다. 지금 이 온전한 순종은 마노아의 부인, 아내에게도 필요한 거고 태어날 아기에게도 필요하지만 사실은 누구에게 가장 필요한 거냐면 이스라엘 민족에게 필요한 거예요. 바로 이 명령한 것을 다 지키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순종이 사라져버린 이 어두운 시대에 주신 하나님의 정답, 처방전입니다. 이렇게 응답을 받은 마노아가 여호와의 사자의 이름을 물어봅니다. 그러자 여호와의 사자가 이렇게 대답하지요. 18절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 이름을 묻느냐? 내 이름은 기묘자라. 내 이름은 기묘자라. 이사야 9장 6절에 나오는 하나님의 이름이지요. 기묘자. 경이, 비범, 탁월, 비밀 등의 뜻을 담은 단어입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사자가 말한 이 내 이름은 기묘자라라는 말은 두 가지 뜻이 담겨 있습니다. 첫 번째, 맞다. 내 이름은 기묘자다. 인간이 할 수 없는 일을 하는 존재다. 지금 이 상황에서 여호와의 많은 이름 중에서 이 기묘자라는 이름을 말씀하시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마노아 부부가 자식이 없잖아요. 그런데 그 자식이 없는 문제를 그들 스스로 해결할 수 없거든요. 인간이 할 수 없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셔서 이 가정에 아들을 주시겠다. 인간이 할 수 없는 일을 하시는 분, 기묘자, 그것이 바로 여호와의 이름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때가 되어 마노아의 아내가 삼손을 출생합니다. 24절입니다. 그 여인이 아들을 낳음에 그 이름을 삼손이라 하니라. 삼손. 예. 그래서 교회에서 넌센스 퀴즈 할 때 빠지지 않는 이름이지요. 손이 세 개인 사람은. 삼손이라는 이름의 뜻이 중요합니다. 삼손이라는 이름의 뜻은 작은 태양이라는 뜻입니다. 이 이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작은 태양이라는 뜻의 이 삼손이라는 이름이 중요한지는 나중에 주일 설교를 통해서 더 자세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짧게 13장을 살펴보았는데요. 이 13장 삼손의 출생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중요한 메시지가 두 개 있습니다. 첫 번째, 마노아 부부의 믿음과 순종입니다. 마노아 부부가 보여주고 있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전적인 신뢰, 그리고 그분의 명령에 대한 전적인 순종, 이 믿음과 순종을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기의 소견대로 살고 있는 이 어두운 시대에 자기의 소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뜻에 따라 순종하고자 하는 아직 꺼지지 않은 믿음의 사람, 바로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있었기에 하나님은 그 가정에 삼손을 보내시는 거지요. 전적인 믿음과 순종, 이 어두운 시대에 꺼지지 않는 촛불로 그 어둠을 몰아내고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그래서 필요합니다. 이 이야기가 주는 두 번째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나실인을 세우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은 새로운 성격의 사사를 세우십니다. 바로 나실인. 이제는 군사적인 방법이 아니라 물리적인 방법이 아니라 참된 구별됨과 헌신이 이들을 구원할 길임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제가 알러지가 굉장히 심합니다. 지금은 좀 덜한데. 그런데 병원에서 검사를 받았는데 여러 가지 검사를 했지만 그 알러지의 원인을 못 찾았어요. 근데 의사가 하는 말이 그거예요. 그냥 평생 그렇게 사셔야 합니다. 제가 알러지가 생기면 약을 사서 먹어요. 그 약이 좀 독한 약이라 금방 알러지가 낫습니다. 근데 그게 난 게 아니잖아요. 그 증세가 완화되거나 약해지는 거지요. 치료가 되는 건 아니죠. 치료가 되려면 그 알러지의 많은 원인 중 하나를 찾아서 그것을 해결해야 되는데 못 고치고 있는 거죠. 지금 하나님께서 삼손이라는 나실인을 사사로 세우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근본적인 문제, 이렇게 억압받고 고통받는 근본적인 문제는 군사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전적인 구별됨과 전적인 순종이 회복되어야 한다는 것을 이제 나실인을 사사로 세우셔서 그들을 통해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가 담겨 있는 거예요. 사사 삼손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자 하는 강력한 의지와 의도와 목적이 담겨있는 출생입니다. 그래서 나실인을 사사로 세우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어두운 시대를 밝히는 소망, 병든 시대를 치유하는 능력은 세상에 대한 구별됨, 거룩함과 성별됨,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헌신이다. 오늘날 한국 사회에 교회는 커지고 성도는 많아졌지만 더욱더 시대가 어두워지고 악해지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진정한 구별됨, 거룩함, 그리고 전적인 순종과 헌신이 희미해지고 있지는 않은가라는 것을 오늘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바라기는 옥정서머나교회 교우 여러분에게 바로 이러한 전적인 구별됨, 거룩함, 그리고 온전한 순종, 헌신이 회복되어지기를, 그래서 이 어두운 시대에 그 어둠을 물리치는 빛으로 살아가는 제자 되시기를 이 시간 축원합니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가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